손보라 말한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나 먹어라. <laughs>
<laughs> 네. 돌진자 뭐라.
오케이.
어, 뭐야?
라인 또 라인 또 라인 또 라인.
네.
오케이. 나도 빨리 채웁시다.
아우, 뭐야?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네.
뭐야? 뒤에, 어머.
아, 아래 보면서 다녀야 돼. 아래 정크랫 더심 덧.
어, 뭐야?
뒤에 뒤에.
다 맞고.
뒤에 뒤에. 뒤에 정크랫 있어요. 뒤에 정크랫.
오케이.
아, 이제 힘들어야 돼.
네, 죽으면 안 돼.
안 돼! 엘리 어디 가요?
아, 괜찮아, 괜찮아. 나 안 죽어.
어, 나 죽었다.
안 돼.
뭐야?
아, 잡았다. 아, 다시 가야 돼. 아래 발려 보면 이제 더 밟지 마요.
아이. 아, 엘린 죽었죠?
당연히 죽죠. <laughs> 어떻게 살겠어?
<laughs>
내가 어떻게 살겠어? 내가 너무 불쌍해. 잠깐만. 이거 앞으로 내가 땡길게. 소먼.
에? 숨으라고요?
숨으라고요?
아, 손보라 원. 아, 예. 내 말 그냥 그런 거 무시하세요, 그냥.
<laughs>
살짝 들어갔고, 당겨야 돼. 애들 다 뒤로 어그 끌렸음. 쭉 들어와, 쭉 들어와.
네, 쭉 들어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정크랫 잡았어요.
힐 좀 주세요.
컷.
힐 좀 주세요. 힐 주세요.
네. 네.
<laughs> 어디 갔지? 아.
네. 아, 끌었습니다. 예.
오, 예.
예.
제가 공 돌았어요.
자리 잘 잡고, 나랑 거리 적당히 유지하면서. 뭔 소리야, 이거 근데? 헐크 소리인가?
네?
아, 재밌었다.
아, 죽었다.
에이. 안 돼.
살았어, 살았어.
아우.
디바 할게요. 이거 빼야 돼. 아, 살짝 뺐다가. 거점 밀고 주세요. 거점 밀어주세요, 그냥.
아야.
안 돼. 봉지 씨 죽으면 안 돼.
왜? 나 왜 죽어?
타이어 온다, 타이어.
라인 앞에 와요.
안 돼.
오, 뭐야.
뭐야.
홍씨 좀 잘하네.
뭐야.
빼고.
어디야, 어디야.
받아봤어.
오케이, regroup.
아.
뒤에 우리 손보라 뒤에 있으니까 나갈 준비하고.
네. 저 뺄게요.
이거, 나노, 나 준비, 나, 이번엔 나노 내가 받을게. 나 줄 준비하고.
네.
네.
저 그거 있어요? 그 EMP? 응? 한 번에 들어갈 준비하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두 명, 두 명이다, 두 명.
오케이, 나 지금 나노 보여? 나도 보여?
예, 예, 보여요. 가요?
오케이.
가요?
나, 지금 줘.
아이씨, 아이씨, 어디 갔어? 아이씨.
들어와. 자, 들어와. 자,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아이, 뭐야, 아이씨.
컷.
아야.
Good, good, good.
아야.
안 돼, 그냥 대환장이
아, 여기 숨어 있어요, 뒤에.
정크랫, 정크랫. 정크랫, 정크랫. 뒤에 정크랫.
와.
잡았어요.
와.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할 줄 알아. 그 뒤를 잘 보고 있네.
완전 하늘에서 막 와.
와, 씨.
컷, 컷. 어서 힐 좀 주세요. 나이스. 밀어주세요. 한 명만 나와줄래, 앞으로?
저 나올게요. 아, 힐러 중에 한 명.
에?
제가 타고 있어요. 제가 타고 있어요. 지혜 씨 이제 대리님 도와주는 중.
어.
오이씨. 어, heal ban, heal ban. 오!
예? 아, 안 되겠다.
네? 뭐라고요?
아.
죽는다, 죽는다. 나 죽어, 나 죽어.
힐 좀, 힐 좀, 힐 좀 줘.
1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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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아, 뭐야.
아니.
에? <laughs>
왜 잘못 눌렀어? 왜 깔았지? <laughs> 몰라. 뭔지 모르겠네.
우와, 저기 막 날라다녀.
됐고.
오, 특전 떴다.
오케이.
뭐가 어찌 어찌 흘러가긴 하네.
어떻게, <laughs>
뭐지?
거리 벌리고, 거리.
오씨, 뭐야.
아, 있지.
배웠다, 배웠다, 힐 밴!
대박.
맞다!
나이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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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지금은 나 1 위주로.
네.
네.
하야. 네.
한번 들어가자.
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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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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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뒤에, 뒤에, 뒤에. 저저.
컷.
어, 어디서 맞는다.
아, 힐 좀 주세요.
어, 뒤에. 어, 뭐야.
힐 좀 주세요.
어, 얘 뭐야. 어, 얘 뭐야.
제발. 힐 좀 줘.
안 돼! 안 돼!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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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어디야?
오.
어, 죽었어.
아,
아, 죽었어요.
오. 아이고. 아, 뺐다 가야 돼, 한번. 뺐다가, 뺐다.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또 돼.
타이어?
이거,
장난 아니다.
정크랫 공이요.
궁, 정거래 궁.
정크랫 공.
어, 대리님 살아계시네?
잡았다. 어.
아,
할만하다.
그러게요.
궁 잡았음?
계세요. 가자마자 나나공 써요?
어. 오케이, 나는 오케이. 나노 오자마자 나 콜해줘.
네.
어이씨, 뭐야.
어, 왔어요. 갈게요.
또 더 땡겨, 더 땡겨. 나 지금 줄래?
네.
그리고
아야. 어, 뭐야. 뭐야.
들어온 뒤에.
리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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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예?
어우, 네.
둠피, 둠피. 뒤에 둠피. 뒤에 둠피.
어이씨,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아이씨!
<laughs>
아, <laughs>
장난 아니다. 이분 진짜 산수.
뺐다 갈게, 한번. 잡긴 했는데.
아, 상수품이구나.
뺐다 가야 돼. Regroup, regroup. Nice. 잡았고.
화물 다 왔는데, 아, 아쉽다.
좀만 집중하면은 게임 끝남.
네.
네.
어, 나 어디 가는 거야?
어.
어, 뭐야.
어, 뭐야.
둠피스트 one. 아, 저거 찍는 거 조심. 피하세요.
오, 피하세요, 피하세요.
어, 뭐야. 어, 피하세요, 피하세요.
예.
오, 기절했어. 오, 오, 쉣.
오, 대박.
오, 쉣.
야, 필요 맞췄어. 할만해.
와.
둠피 컷.
오, 됐어.
나이스.
이거 나만 죽네.
예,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게임 끝.
오, 와. 어, 아니야. 안 끝났네.
와.
아, 끝났네.
예, 이제 우리 수비. 아.
아, 특전 하나 더 생겼다.
진짜 오래간만에.
그렇게.
네.
흑인이 나오면 네?
아나가 쉽다고.
그대로 죽는데요.
좀 더 조심해야 된다고.
아.
둘이 서로 힐만 잘 주면 되겠다.
힐만 잘 쓰면 되겠다고요?
우리가 근데 우리 서로는 제일 안 좋아.
둘이 서로만 안 죽으면 돼.
안 좋아.
신경 안 써.
신경 안 써.
너무해. 각자 고생이야.
하면 제가 솔저로 힐 넣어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웃겨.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어디 갔지?
추천해주신 치킨 너겟 먹어봤어요. 근데 왜 공룡 모양인 거예요?
대화하는 뭐 나만 들려요?
그러니까 나도 들려요.
치킨 너겟을 왜
다 들려.
이거 무슨 갑자기?
무슨 의미예요?
그냥 자기들끼리 대화하는 거예요.
나 이거 봤는데? 이거 2층이랑 어디 가던데? 아닌가? 어디로 갔더라?
그래서 2층 가면 좋기는 해요.
그러니까 어디로 갔더라?
여기 막 어디 숨어 있던데?
봤는데? 저 위로 올라가는 거였나? 하지 마요? 아.
<laughs>
<laughs>
뒷자리 잘 지켜주고. 그 방 잘 봐야 돼, 여기.
아, 네.
오른쪽?
여기 쪽으로 넘어올 수 있거든요. 감자해주세요.
네.
나머지 내가.
애쉬? 애쉬 나왔어요? 정크 애쉬?
아, 근데 호그, 로드 호그. 바꿨네, 쟤네. 포지션.
어, 뭐야?
네, 죽었어. <laughs> 뭐야?
<laughs> 씨.
왜 죽었어?
어우야.
우와. 이리 와, 이리 와.
오, 죽었어.
<laughs>
이러면 나 아무것도 못하는데? <laughs>
어우요. 저 뒤로 잠만 뺄게요. 너무 딸피다.
산수유 씨가 너무 잘하시는데?
그것보단 분발해야 할걸.
오, 아유, 키를 못 주겠어.
아, 나 너무 불쌍해. 피가 없어.
안 돼, 안 돼, 죽지 마.
키를 주고 싶은데. 어.
갈게요. 어머, 진짜 빨리 끝났다, 쟤네.
오, 너무.
어머.
아, 그러니까 이거, 원래 한 번씩 하면은 수비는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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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빼!
어. 어디야? 아, 근데 이렇게 거기 있다. 어, 아씨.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벽 껴, 벽 껴야 돼, 벽. 조심해야 돼. 지금 또 온다, 애들.
어디 벽을 껴야 돼, 이거?
<laughs> 벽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나를 벽으로 나를 지키라고, 벽으로부터. 아, 벽으로 지키라고, 스스로. 예. 자리만 유지해봅시다.
오, 잠깐만.
길이 모르겠어. 네?
아,
어, 어디 갔어?
빼야 돼, 빼야 돼. 온다, 온다. 좀만 더, 좀 더 빼, 좀 더 빼. 내 뒤로 와, 내 뒤로 와. 힐 좀 주고.
아, 이쪽이 아니구나.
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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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 죽는다, 죽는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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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빼빼빼빼. 어디로 빼야 되는 거야?
아, 죽었어요?
아.
어디 갔어?
아, 피가 안 들어와. 불쌍해.
죽는데. 아야, 아야.
옆에, 옆에.
오케이.
아. 귀엽어. 아이, 저 뭐해. 누가 자꾸 쏘는데. <laughs> 뒤에서 장난 아니다.
빼고. 한 번 더 빼야 됨.
아, 너무 밀리는데? 아, 빼야겠다.
뒤도 아니잖아. 앞이잖아.
와.
근데 어머.
누가? 네.
죽었어.
네.
나눠 채워봐요. 나눠 채워봐. 빼고.
아야, 아야.
아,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아, 땡겨봐, 쭉 땡겨봐, 쭉 땡겨봐.
아, 나노.
나 지금 줘, 지금 줄래?
줬어요. 힐 밴, 와우, 안 돼.
아, 네. 못 들어와.
오.
되었어요, 대리님, 근데. 안 돼.
아, 의미 없어, 의미 없어, 의미 없어.
아야. 아야, 아야, 아야.
그렇구나. 어쩔 수 없지. 지혜씨 어딨어요?
어, 이거 뭐야? 나,
안 돼! 나 믿어!
뭐야?
아니에요. 길이 너무 못됐다.
해주실 분.
<laughs>
에, 뭐야? 아이씨.
옆에, 뒤, 뒤, 뒤.
잡아봐, 오고, 오고 잡아봐.
Now.
로드호그, 로드호그.
던져.
잡았음?
모이라, 모이라.
아유.
오, 안 돼, 죽어. 안 돼!
할만함? 한번 나가자, 한번. 땡겨봐, 땡겨봐.
어, 뭐야, 어디 갔어? 아이씨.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하는 게 나아.
뭐야? 아이씨, 뭐야?
자리 잘 잡어. 뒷자리 잘 잡아야 돼. 너무 앞에 나와서 다들.
여기 있다.
조심, 조심. 빼, 빼, 빼라고.
로드, 로드호그.
더 빼, 더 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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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화물 뒤까지 빼, 화물 뒤까지.
와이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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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냥 쭉 빼, 뒤로 쭉 빼, 더 빼, 더 빼.
아야.
오케이.
아유.
아이고,
죽는다.
어머.
안 돼. 막턴 있음.
안 돼, 화물 온다, 화물 온다, 안 돼.
나이스. 나이스. 하나 잡았다. 이러면은.
네, 밥 있어요.
어, 뭐야.
아, 힐이 없어.
어디 갔어?
할만하다. 할만함, 할만함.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막았어, 막았어.
아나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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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막았어, 막았어. 다리 잘 잡고.
네.
부산에 생겼다, 우리.
이거 아무도 안 미나요? 아니.
아, 못 밀어, 지금 상대가.
아, 그래요?
아, 여기 수비잖아, 우리가.
저희는 막아야 돼요.
수비잖아.
저희는
아이고, 아이고, 잘못 썼다. 아, 웃다가.
어때요?
아무도 없네.
이거 거지다, 거지다.
호그덧.
진짜 웃겨.
아무도 안 미나요? <laughs>
네, 자리 잘 잡고 홍보.
뭐야?
나나공, 나나공. 언제 줘요?
오케이. 하나, 하나.
나.
나 지금 줄래, 그러면? 그냥 줘. 누구 줬어? 누구 뺏었어?
잘못 줬어, 잘못 줬어.
오케이, good.
어, 죽는다. 아, 안 돼.
빼자, 살짝 빼자.
뻥밥이라 못 들어오긴 한다.
어, 뭐야.
아, 이거 없어.
안 돼, 죽지 마요, 대리님, 안 돼.
안 돼, 죽는다.
죽지 마.
아, 다이브 했어.
아이씨, 이게 뭐야.
안 돼.
어.
죽지 마. 아,
잡았고 하나? 할만함?
아이고.
산수유 장난 아니시다.
어딨죠?
야, 학살을 하시다.
어이씨.
다 죽었어, 어머.
다 죽었어요?
아, 뭐야. 아,
연장전, 연장전. 할만해. 서로 1분 대 2분.
네.
예.
<laughs> 그게 너무한데.
네.
아, 서로 잘했네. 저기 힐량이 괜찮네요. 8,000이면. Good good. 근데 그 예은씨 집에 perk 안 찍었어. 그 특전 주는 거 안 찍은 거 같은데 아예?
아, 찍을 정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효율이 안 나오네.
그것까지 할 정신이 없죠.
그렇게 정신을 생각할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효율이 안 나오지 이게. 찍어줘야 돼, 찍어줘야 돼.
아쉽다. 그러게요. 이번에 찍고 하면은 다를 수 있겠다. 정신이 하나 없네.
근데 이게 다시 초기화네? 공수 바뀌면은 보니까.
네.
아, 나는 뭐, 그냥 계속 유지된 줄 알았어.
저희가 공격이네요.
1분 대 2분인데 우리가 불리해. 이거 연장전 안에 누가 더 많이 미느냐.
아,
아.
그러니까 서로 다 밀었잖아요. 그럼 남은 시간으로 다시 경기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약간 불리하지만 진 건 아니다. 역전할 수 있다. 정신만 차리면.
정신 못 차리겠는데.
정신 못 차려.
상대가 뒷라인 괴롭히러 오진 않으니까 그래도 자리만 잡으면은 죽을 일 없거든요. 자리만 잡아주면 돼요. 스티온 또 나오려나?
오, 대리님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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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위에.
어떻게 올라갔대?
어떻게 혼자 올라갔지?
아야.
나이스. 들어가자. 당겨봐. 내가 당길 테니까. 힐 주면서 나 주면서.
어, 씨. 아,
오, 조심 조심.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나 잡혀갔어. 아우, 씨.
갈고리 조심. 로드호그 갈고리.
참 주무셨어. 우와, 제시 어떻게 위로 올라갔대?
몰라요. 어, 죽었어, 근데. <laughs>
난 포기하지 않아.
누구한테 죽었지?
뒤로 뺄게요.
오케이.
아, 너무.
30초 막터님 이제 우리 마지막.
어, 뭐야, 그렇네.
Regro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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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group. 조심하고.
어, 안 돼.
어씨. 아야.
땡길 준비.
땡길 준비?
땡기라고. 앞으로 오라고.
아파, 아파. 나 아파요.
그러니까 알아. 무슨 말인지 아는데.
나 아파요.
거기 있으면 못 이겨. 거기 있으면은 들어와야지. 땡겼어요?
에.
네? 어딨어? 어이씨.
나 지금 나 목숨 걸고 땡겼어.
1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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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1벤.
호그 one. 아, 호그 nice nice. 호그 one 호그 one 호그 one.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근데.
아, 오케이 나이스.
아니구나. 아직 베리님 아니었구나.
왔어 왔어 왔어.
어우, 죽어. 어떻게 뒤에서 죽었어?
오.
뒤에 뒤에 뒤에.
예.
뒤에 정크랫. 정크랫 정크랫. 그
아, 아, 쉣.
어, 뭐야.
아, 뭐야.
아, 쉣.
아, 아쉽다.
아, 이길 수 있어. 우리 근데 좀 먹었어. 어쩜 A 지키면 이겨요. 벽 좀 그 벽만 끼면서 하면 될 듯. 보니까 둘이 그 멀리 있을 때 많이 죽어. 상대가 던지는 거에 그 장난으로 던지면 그걸 많이 맞네.
아.
그게 약해.
경기를 시작합니다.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우리가 이걸 먹었기 때문에 지키면 이겨요.
그쪽은 어떻게 게임할까요? 나 궁금하다.
근데 상대 근데 확실히 민조씨 잘한다.
또 건프로님 화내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민조 씨 좀 한다. 내가 해보니까 상대가.
그 용자주녁 저분이요?
아, 예. 밍밍이도 잘하네. 딜량도 높네.
맞아요. 저 애쉬 잘 쓰시던데.
잘해. 공저주 잘하고.
어떻게 이 게임을 하면서 상대방이 잘하는지 못하는지까지 평가하죠?
그러니까 구분이 되지? 나는 나 이거 하는 거 바쁜데.
<laughs>
여기서 하면 되겠지? 여기가 나은가? 아, 벽을 끼라고 했지. 네.
음.
여기가 나은가? 여기가 낫겠다. 아, 긴장되네.
이게 근데 한 번씩 싸우면 끝이야 이거. 2분밖에 안 없어가지고 이길 수 있어.
네.
막으면 이게 막으면. 일단 수고 나쁘지 않다 상대. 정면 바스 쏘는 거 조심. 벽 끼고 벽 다 끼고 정면 각 조심.
애쉬 반?
어? 오, 오, 힐 밴, 오. 아야. 여기서 온다. 여기 온다.
오우
여기 온다. 여기로 가는 거야.
여기서 온다, 여기서 온다, 여기서 온다, 여기서 온다, 여기서 온다, 여기서 온다, 여기서 온다.
어,
1벤, 1벤, 1벤. 아야, 아야.
나이스 나이스.
잘 막았고. 오케이, 잘 봤어, 잘 봤어요. 나 정면 볼게 다시.
뒤에 와요 뒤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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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야, 호그, 호그, 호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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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기, 저기.
할만, 할만.
오, 오, 아파.
정신이 하나도 없네.
아, 180.
아야, 호!
예.
오, 끌려갔어. 힐 밴, 쟤 누구야? <laughs>
호그 그냥 봐도 돼요. 호그 죽이면 됨.
뭐 생각보다 잘 먹고 있는데?
와, 나이스. 좋았어. 잘 맞고 있어요. 진짜 잘 맞고 있어. 지금처럼 옆에 오는 거 브리핑 해주면 돼요. 보는 거만.
네. 어머.
호그?
예. 나궁 있고 이번에.
1분만 버티면 돼, 1분만.
1분 버티면 이겨.
네.
로드 와요.
아야, 아야. 어.
정면 로드.
아이씨, 아야.
힐 깔았어요.
되었어요.
나이스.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밍밍.
아우, 뭐야.
어, 대리님 앞에, 대리님 앞에.
오케이, 괜찮아. 막았어, 막았어. 나 많이 잡았어. 그래도 많이 잡았어.
아유, 가요, 가요. 어, 몰라. <laughs> 1분만 하면 되니까. 어떻게 되겠지?
네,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거의 이겼다.
Oh yeah.
다음번에 궁 다 오면서 눌러버립시다.
Oh yeah.
메이궁이랑 솔저궁도.
다 찼어요.
예. 조금 더 빨아들이자. 예, 급하게 들어왔거든. 상대 시간 없어서.
이제 급할 거예요, 저기.
아이, 뭐야. 어, heal ban.
나이스. 이거 너무 좋다. 이겼다. 나이스.
Oh yeah.
나이스.